가수 장민호님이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 주식회사 웰본의 헤어케어 브랜드 청담스타일. 장민호님은 청담스타일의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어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주식회사 웰본 관계자는 장민호님의 브랜드 파워에 힘입어 청담스타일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의 판매량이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장민호님의 광고 모델 효과에 힘입어 청담스타일은 브랜드 인지도 및 신뢰도 역시 급상승했는데요. 하여 청담스타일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 론칭 사 개월 만에 백만 개가 팔리는 기염을 토했다고 합니다. 또한 청담스타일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국 소비자 선정 염색 샴푸 부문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죠. 일명 장민호 샴푸라고 불리는 청담스타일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 많은 민트분들이 현재 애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역시나 가수 장민호님의 브랜드 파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저번 하이뮨처럼 이번 샴푸도 대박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과 청담스타일의 동행 오랫동안 계속되길 바라며 더욱 대박나길 기원합니다.